안녕하세요, 매드미노보르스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가디언 케르베로스입니다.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인데요. 이 가디언 케로베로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네, 뭐가 이상할까요? 네, 참고로 이건 랜덤 레이어에서 뽑은 게 아니고, 네, 3on3 부스터 세트에 있던 그 가디언 케르베로스입니다. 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네. 네, 바로 이 가디언 케르베로스는요, 가디언 케르베로스의 갓능력인 바로 이 물질을 제거했습니다. 네, 이게 뭘까요? 네, 뭔진 모르겠고 그냥 약간 탄력인, 네, 패키지에 보면은 탄력 있는 소재로 상대 베이, 네, 상대 베이의 공격을 버틸 수 있는, 네, 그런 소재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소재를 한번 제거해봤는데요. 가뜩이나 버스트 잘 나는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네, <clears throat> 버스트가 더 잘 날까요? 아니면 더 잘 안 날까요? 네, 궁금하죠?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틀해볼 상대는 제 모든 갓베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틀할 상대는 드레인 파브넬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가디언 케르베로스의 조합은 가디언 케로베로스 그래비티 오르빗입니다. 스위트 슛! 고 슛! 네, 가디언 케로베로스 드레인 파브넬에게 공격을 갑니다. 네, 둘 다 스태미너가 비슷비슷해지죠? 이때 드레인 파브넬이 드레인 스핀을 이용해서 스핀 피니시를 할 줄 알았는데 가디언 케로베로스가 조금 더 회전한 것 네, 조금 더 회전하였으므로 가디언 케로베로스가 드레인 파브넬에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바로 버스트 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또 아니네요. 드레인 파브넬에게 버스트는 안 됐었어요. 다음에는 나이트메어 갱스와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통슛! 고슛! 아, 네, 단 한 방에 over finish. 네, 단 한 방에 나이트메어 기네스가 네, 엄청난 무게감으로 가디언 케르베로스를 over finish 시켰습니다. 나이트메어 기네스가 가디언 케르베로스에게 승리를 가져가고요. 다음은 블라스트 지니어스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 느낌에는 약해진 것보다는 좀 더 세진 느낌도 들기도 해요. 네, 가디언 케로베로스 오르빗을 내고 있어서 스태미나는 블라스트 지니어스보다 현재는 좋은데요. 네, 블라스트 지니어스가 버스트 시키거나 over finish 시킬 수 있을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스핀 피니시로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이기겠죠. 아, 블라스트 지니어스 가드 드라이버가 네, 땅에 닿으면서 스태미너가 줄어들어서 가디언 케로베로스가 블라스트 지니어스에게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네, 다음은 지크 엑스칼리버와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트 슛! 슛! 네, 버스트! 와, 네, 역시 지크 엑스칼리버입니다. 가디언 케르베로스를 아주 쉽게 버스트 시켜버리네요. 오, 근데 저기, 네, 방 멀리까지 날아갔었어요. 네, 지크 엑스칼리버가 버스트 피니시로 승리하였고요. 다음은 레전드 스프리건 우회전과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샷! 고샷! 아, 이럴수가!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레전드 스프리건을 over finish 시켰습니다. 오, 네. 진짜 확 강해진 것 같기도 해요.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레전드 스프리건 우회전에겐 over finish로 승리를 가져가고요. 다음은 좌회전으로 해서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회전으로 바꿨습니다. 네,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트 슛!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을 이길 수 있을지. 자, 이거 쉴드 크러쉬로 계속 연타를 가하는데요. 레전드 스프리건은 오히려 중앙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디언 케로베로스가 스태미나로 이길 것 같은데, 네, 역시 가디언 케로베로스. 네, 이거 고물이 빼서 그런 건지 조합이 좋은 거라서 디스크 드라이버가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다음은 갓발키리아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동션! 네, 발키리 리봇. 자, 실드 크러쉬 나오고요. 네, 오르빗 드라이버 스태미너가 감소하지만 이 정도라면 아, 이럴수가. 네, 스핀 피니시로 이길 줄 알았는데 갓발키리의 마지막 한 방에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버스트 되고 맙니다. 스트라이크 갓발키리가 버스트 피니시로 승리를 가져가고요. 다음은 크라이스트 사탄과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션! 네, 크라이스트 사탄 롤러 디펜스. 롤러 디펜스인데요. 네, 여기서 네, 강하게 공격적으로 나온다면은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버스트 될 수도 있는데요. 누가 있어요? 오르빗. 네, 역시 오르빗 드라이버. 오르빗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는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다음은 알타크로노스 최강 스태미너 모드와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철 어샤! 네, 이것 다음에 최강 어택 모드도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방어해내고 있는 것 같은 가디언 케르베로스. 오르빗 드라이버 스태미너가 감사합니다. 하지만 트랜스 드라이버가 오르빗 드라이버를 스태미너로 이기긴 힘들죠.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알타크로노스 최강 스태미너 모드에겐 승리를 가져갔고요. 이젠 최강 어택 모드로 변경을 해갖고 이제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강 어택 모드.
스리턴 고슛! 고슛! 네, 통통 튀는 알타크로노스! 중앙을 차지하는 가디언 케로베로스. 네, 공격에 들어갑니다. 네, 엄청난 어택이었고요. 가디언 케로베로스가 버틸 수 있을지. 거의 공격이 아닌 것처럼 들어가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디언 케로베로스. 알타크로노스 최강 어택 모드에게도 스핀 피니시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다음은 아크바흐무트인데요. 네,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었던 아크바흐무트가 아니고 파이널 가드 꼈습니다. 다시 꼈어요, 파이널 가드. 네, 파이널 가드를 낀 아크바흐무트와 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리턴 슛! 네, 오르빗 대 아토믹이죠. 자, 오, 좌회전 대 우회전, 오르빗 대 아토믹. 둘 다 디펜스형이고요. 중앙을 누가 먼저 차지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둘 다 스태미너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아, 네, 역시 가스리즘 못 이기죠. 아크바흐무트가 옆쪽으로 약간 더 돌면서 가디언 케르베로스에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다음은 딥카오스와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딥카오스가 딥다운을 제대로 펼쳐낸다면 스태미너전으로 가고, 그리고 딥다운을 잘 펼쳐내지 못한다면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버스트 시키겠죠. 스리턴 굿! 네, 스태미너상으로는 베어링 드라이버가 좀 더 앞서고 있는데요. 아, 역시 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딥카오스에게 더 강한 한방을 날리면서 딥카오스 견뎌내지 못하고 버스트 됩니다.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딥카오스에게 승리할 거예요. 다음은 플래닛 드라이버와 플래닛 드라이버래. 네, 갤럭시 제우스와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리턴 네, 이게 뭐죠? 벽 맞고 막 혼자 버스트 됩니다. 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황당하네요. 갤럭시 제우스가 벽을 맞고 버스트가 되네. 이건 디카오스나 맥시멈 그레다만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니었네요. 쓰리통 슛! 갤럭시 제우스 통통 튑니다. 슛! 가디언 케로베로스 무게에선 좀 밀린데요. 오, 이럴수가. 가디언 케로베로스 갤럭시 제우스 버스트합니다. 버스트 시킵니다. 버스트 시키고 over finish 된 거기 때문에 가디언 케르베로스가 승리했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